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떠올리게 만드는 다섯 가지 심리 기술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단순히 좋은 여자처럼 보이는 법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 남자의 무의식을 자극해서 당신을 잊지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혹시 좋아하는 남자가 자꾸 생각나게 만들고 싶거나 특별한 존재로 남고 싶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건 단순한 연애 팁이 아니라 실제로 인지심리학, 사회심리학 연구에 기반한 과학적인 기술이에요. 그리고 실생활 적용 예시까지 넣어 바로 썸남이나 남자친구에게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일. 호감각 증폭, 감각으로 마음 자극하기. 첫 번째는 호감각 증폭, 즉 감각을 통해 호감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사람의 감정 중 호감은 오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후광 효과라고 부르죠. 즉, 한 가지 감각적인 인상이 좋으면 그 사람 전체가 좋게 느껴지는 현상입니다. 사람들은 특정 감각적인 자극을 받으면 그 사람에 대한 전체적인 인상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 향수 냄새, 부드러운 목소리 톤, 자연스러운 스킨십, 손을 스치듯 가볍게. 이런 자극들이 남자의 무의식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면 그의 마음속에서 여러분의 존재가 자연스럽게 강화돼요. 실생활 적용 예시. 향기, 남성은 시각보다 후각 자극에 더 민감합니다. 가벼운 향수보다는 샴푸 냄새처럼 자연스러운 향이 좋아요. 그녀랑 만나면 항상 기분이 좋았어 라는 감정이 냄새와 함께 기억됩니다. 목소리 톤 밝고 부드럽게, 하지만 말끝을 살짝 올리세요. 오늘은 뭔가 분위기 좋다, 이런 식으로 듣는 사람의 뇌에서 도파민이 활성화됩니다. 작은 스킨십, 팔을 스치거나 인사를 하며 살짝 터치하는 정도. 강렬한 접촉보다 우연 같은 자연스러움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핵심 요약. 그의 오감을 긍정적으로 자극하는 감각적 신호를 남겨라. 말보다 향기, 표정, 분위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남성은 여성이 내는 감각적 신호에 의해 호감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경우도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즉, 말 한마디보다 향기, 목소리, 제스처가 훨씬 더 강력하게 기억에 남을 수 있다는 뜻이죠.
팁: 다음에 만날 때는 향기로운 립밤이나 자연스러운 웃음을 활용해 보세요. 작지만 무의식적인 자극이 그를 계속 떠올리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이. 부재의 힘 그리움 만들기. 두 번째는 부재의 힘, 즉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을 통해 그리움을 만드는 전략이에요. 사람은 항상 곁에 있는 존재보다 갑자기 사라진 존재를 더 강하게 기억합니다. 이건 반발 이론으로 설명됩니다. 내가 당연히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던 자유를 잃을 때 오히려 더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반발 효과에 따르면 사람은 자유가 제한될수록 그 자유를 더 원하게 됩니다. 즉, 자주 연락하거나 매번 만나면 존재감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때때로 연락을 잠시 줄이고 스스로 그리움의 시간을 제공하면 상대는 여러분을 떠올리게 됩니다. 또한 missing person 효과라는 개념도 있어요. 사람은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대상일수록 마음속에서 중요하게 느끼게 됩니다. 실생활 적용 예시. 연락 패턴 조절하기. 매번 먼저 연락하던 걸 하루 이틀만 늦춰보세요. 얘 평소엔 오늘 뭐해? 했다면 이번엔 하루 건너뛰기. 그가 왜 오늘은 연락이 없지? 하면서 인지 부조화가 발생합니다. 그 순간 그는 당신을 떠올리게 돼요. 에스엔에스 활용. 잠깐 사라졌다가 일상 사진 한 장만 자연스럽게 올리세요. 요즘 뭐하고 지내? 같은 반응이 오는 순간 그리움이 유발된 겁니다. 핵심 요약. 존재를 줄이는 게 아니라 당연함을 깨뜨려서 마음의 공백을 만드는 것. 그리움은 부재에서 생깁니다. 팁. 항상 바로 답장하기보다는 잠깐 기다려보기. 만남 사이에 조금의 긴장감을 남겨두기. 이렇게 하면 남자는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생각하게 되고 단순한 호감이 강한 관심으로 변합니다. 삼. 일관성의 심리, 작은 습관으로 연결 강화. 세 번째는 일관성의 심리, 즉 반복과 습관을 통해 연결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자주 하는 행동과 감정을 일치시키려는 경향이 있어요. 이걸 인지적 일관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심리학에서 인지적 일관성 이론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과 기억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려 한다고 설명합니다. 만약 남자가 여러분과 함께 특정 습관이나 루틴을 경험한다면 그는 그 습관 자체를 여러분과 연결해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매주 같은 시간에 영상 통화를 한다. 특정 장소에서 함께 시간을 보낸다. 특정 음악, 음식 혹은 취미를 함께 공유한다. 이런 반복적인 경험은 무의식적으로 기억 회로를 연결시켜 남자가 혼자 있는 순간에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합니다. 즉, 자주 함께한 루틴이 생기면 그 남자는 그 시간 너로 인식하게 되어. 실생활 적용 예시. 함께하는 습관 만들기. 예, 매일 아침 오늘도 화이팅! 짧은 메시지. 며칠만 지나면 그 시간에 당신을 떠올리는 습관 회로가 만들어집니다. 공유 콘텐츠. 이 노래 들으면 너 생각나더라. 이런 식으로 음악, 카페, 드라마 같은 콘텐츠를 함께 공유하세요. 그가 나중에 혼자 그 노래를 들을 때 당신의 이미지가 자동 재생됩니다. 핵심 요약. 습관은 무의식의 기억 저장소예요. 작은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신호를 심어두세요. 팁. 작은 습관이라도 매번 일정하게 유지하기. 반복적인 좋은 경험이 가장 강력한 기억으로 남음. 사. 감정 연결. 좋은 감정을 함께 공유하기. 네 번째는 감정 연결, 즉 긍정적인 감정을 함께 경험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강력한 유대는 감정의 동기화입니다. 같은 순간 같은 감정을 느낄 때 두 사람의 뇌에서 옥시토신 신뢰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감정을 공유한 대상을 더 친밀하게 느끼고 오래 기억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즐거움, 웃음, 설렘 같은 긍정적 감정은 남자의 도파민과 옥시토신 분비를 자극하여 여러분과의 경험을 반복적으로 떠올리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함께 웃길 수 있는 영화를 본다. 재미있는 장난이나 게임을 즐긴다. 소소한 성취나 즐거움을 함께 나눈다. 이런 순간은 감정과 기억이 연결된 강력한 연상 작용을 만들어 남자가 혼자 있어도 자동으로 떠올리게 됩니다. 실생활 적용 예시. 웃음을 공유하라. 얘 나 오늘 완전 망했어 같이. 가볍게 유머 섞인 대화. 웃음은 편안함과 매력을 동시에 주는 감정이에요. 성취나 행복을 함께 나누기. 나 면접 붙었어. 이런 순간에 진심으로 축하해주며 그는 더 좋은 감정을 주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감정 공감 사용법. 그가 힘든 얘기를 할 때 조언보다 공감 표현을 먼저 하세요. 그건 진짜 속상했겠다. 단 십 초짜리 공감이 한 시간짜리 대화보다 더 깊게 각인됩니다.
핵심 요약. 좋은 감정을 함께 느끼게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기억의 각인입니다. 그가 웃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어야 해요. 팁. 매 순간 좋은 감정을 주기 위한 작은 노력. 비밀스러운 즐거움이나 장난으로 특별한 추억 만들기. 오. 미묘한 신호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만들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미묘한 신호, 즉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말보다 시선, 표정, 제스처에서 훨씬 많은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이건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합니다. 눈맞춤, 적절한 시선 교환은 친밀감 증가. 가벼운 터치, 어깨나 팔에 살짝 닿는 접촉. 자연스러운 웃음과 표정. 특히 미묘한 신체 언어는 남성의 무의식에 깊이 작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무의식적으로 발생하는 신호에 의해 사람의 호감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바뀔 수 있다고 보고되었어요. 실생활 적용 예시. 시선의 법칙. 말할 때 삼 초 정도 눈을 바라보다가 살짝 웃으며 시선을 돌리세요. 뇌에서는 왜 시선을 피했을까? 라는 미묘한 긴장감이 생기고 그게 바로 끌림으로 전환됩니다. 몸의 방향. 그를 향해 상체를 약간 기울이고 손은 편안히 테이블 위에 두세요. 이런 오픈 자세는 당신에게 마음이 열려있다는 무의식적 신호입니다. 작은 칭찬. 오늘 스타일 괜찮은데? 칭찬은 즉각적인 도파민 분비를 유발해 그녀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학습 효과를 남깁니다. 핵심 요약. 비언어적 신호는 말보다 강력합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몸이 이미 마음을 전달하고 있어요. 팁. 과도하게 노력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눈빛, 미소, 몸의 방향으로 친근함과 관심 표현. 이 기술들을 적절히 조합하면 남자는 당신을 떠올리는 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떠올리게 만드는 다섯 가지 심리 기술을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호감각 증폭 감각으로 기억에 남기기, 부재 힘그리움 유도하기, 일관성의 심리 반복으로 연결 강화, 감정 연결 좋은 감정을 함께 느끼기, 미묘한 신호 말보다 강한 무의식 자극. 심리학적 원리를 활용하면 단순한 연애 팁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는 기술이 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동시에 쓸 필요는 없어요. 단 하나만 진심으로 잘 활용해도 남자는 여러분을 쉽게 잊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기억에 남는 건 감정이에요. 당신이 누군가의 좋은 감정이 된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오래 살아남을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방법으로 남자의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존재가 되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심리학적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일 퍼센트만이 아는 심리 습관, 심리 노트.